메이크그레이트 다이어리와 인디고 플래너를 소개합니다. 포카홀더와 마스킹테이프 언박싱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. 다꾸템과 플래너의 완벽한 조합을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메이크그레이트 다이어리 펜클립 가죽 홀더는 당신의 다이어리를 더욱 빛나게 해줄 아이템입니다. 실버와 블랙 컬러의 세련된 조화가 돋보이며 삼천삼백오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KYUME 가죽 바인더는 특별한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다이어리, 스티커, 포카, 현금 등을 한 번에 수납하며 실버 컬러가 세련됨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이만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매일의 행복을 기록하는 인디고 감사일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육 개월 동안 감사하는 마음을 자문자답하며 긍정 에너지를 채울 수 있어요. 아이보리 노트로 더욱 산뜻하게 시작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깜찍한 A7 포켓 수첩 일 플러스 일 득템 기회. 빨간색 볼펜 두 개 포함. 다이어리, 메모장으로 활용 만점. 학생, 직장인 모두에게 실용적인 아이템을 반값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화이트 그리드 마스킹 테이프로 다이어리를 더욱 특별하게 꾸며보세요. 섬세한 격자무늬가 당신의 다꾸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천팔백